오늘은 우리가 정말 심각하게 생각해봐야 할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고령화로 무너지는 대한민국 경제, 그리고 사라져가는 미래 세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왜 지금 대한민국이 직면한 고령화 문제가 단순한 인구 구조의 변화를 넘어서 우리 경제 전체를 뒤흔들고 있는지, 그리고 그 속에서 미래 세대가 어떤 부담을 떠안게 될지 정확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을 둘러보면 예전보다 어르신들이 훨씬 많아졌다는 느낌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실제로 대한민국은 지금 고령화 쓰나미라는 말이 과하지 않을 정도로 빠르게 늙어가고 있습니다. 2025년 현재 우리나라 전체 인구의 20%가 65세 이상이 되어 초고령 사회에 진입하게 되었죠. 그리고 불과 10년 뒤인 2034년에는 이 비율이 29%, 2050년에는 무려 40%에 이를 전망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매달 0.1%씩 고령 인구가 늘고 있다고 하니 노인 천만 시대는 이미 현실이 되었죠. 이쯤에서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은 1970년대만 해도 대한민국의 평균 연령이 19세였다는 점입니다. 그때는 교실마다 아이들이 꽉꽉 들어차 있었죠. 하지만 지금은 신생아 울음소리가 사라진 조용한 나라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2022년 기준 우리나라 여성 한 명이 평생 낳을 것으로 기대되는 아이의 수는 0.78명, OECD 평균의 절반 수준밖에 안 되는 상황이죠. 이런 상황이다 보니 인구 구조가 완전히 뒤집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2067년이 되면 우리나라 인구의 거의 절반에 가까운 46.5%가 65세 이상 노인이 된다는 예측입니다. 상상이 되시나요? 길거리에서 마주치는 2명 중 1명이 노인인 사회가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고령화가 우리 경제에 어떤 파장을 일으키는 걸까요? 첫째, 일할 수 있는 젊은 인구가 줄면서 생산활동 인구, 즉 나라의 엔진이 약해집니다. 경제 성장률이 떨어지고 저축률도 감소하게 되죠. 저축이 줄면 기업에 투자할 돈도 줄어들고 결국 경제의 생산력 자체가 약화됩니다. 게다가 소비 패턴에도 큰 변화가 생기죠. 일반적으로 노인들은 젊은 세대보다 소비를 덜합니다. 은퇴 후 수입이 줄어들기 때문에 지출을 최소화하는 경향이 있죠. 또한 불확실한 미래를 대비해 저축을 더 많이 하게 됩니다. 이는 전체 경제의 소비 감소로 이어지고 결국 내수 시장 침체를 가져오게 되죠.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인 가구의 월 평균 소비 지출은 전체 가구 평균의 60% 수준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인구의 절반이 노인이 되면 내수 시장이 지금보다 20에서 30% 정도 축소될 수 있다는 것이죠. 상상해보세요. 지금 우리 동네의 카페, 식당, 의류 매장 중 3분의 1이 문을 닫는 상황을 말입니다. 둘째, 의료비와 복지비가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2022년 기준 전체 건강보험 요양급여비의 42%가 65세 이상 고령자 의료비로 사용됐고 65세 이상 1인당 연 의료비는 40대의 3배에 달하죠. 심지어 의료기관 방문 횟수도 2배 이상 많습니다. 이 부담은 고스란히 건강보험 재정 악화로 이어지게 되죠. 셋째, 고령화는 금융시장에도 충격을 줍니다. 고령층이 의료비 등 생활비 마련을 위해 저축을 줄이고 집 같은 실물 자산을 팔기 시작하면 금융시장에 자금이 빠져나가고 주식시장도 흔들릴 수 있죠. 실제로 일본은 고령화로 인해 은행의 수익성이 악화되고 지방은행 지점이 대거 문을 닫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우리나라도 같은 길을 걷고 있다는 경고가 나오고 있죠.
넷째, 젊은 세대의 부담이 기하급수적으로 커집니다. 가장 큰 문제는 바로 부양비의 증가죠. 부양비란 생산 가능 인구 100명이 부양해야 할 노인과 어린이의 수를 말합니다. 2020년 우리나라의 노년 부양비는 21.7명이었습니다. 즉, 일하는 사람 5명이 노인 1명을 부양하는 구조였죠. 그런데 2067년에는 이 수치가 102.4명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하는 사람 1명이 노인 1명을 부양해야 하는 상황인 거죠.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간단히 말해서 세금과 사회보험료의 폭발적 증가입니다. 국민연금, 건강보험, 요양보험 등의 재정이 고갈될 위험에 처해 있죠. 현재의 추세라면 국민연금은 2055년에 고갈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현재 20, 30대인 청년들이 노후에 받아야 할 연금은 어디서 나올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그때의 청년들, 즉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미래 세대의 주머니에서 나와야 하죠. 다섯째, 노동 생산성의 하락도 큰 문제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신체적 능력과 인지 기능이 저하되기 마련입니다. 물론 경험과 지혜는 증가하지만 빠르게 변화하는 기술 환경에 적응하는 능력은 상대적으로 떨어지게 되죠. 이는 전체 경제의 생산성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한 예로 IT 기업에서 근무하던 어떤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는 40대 중반까지만 해도 회사의 핵심 인재였지만 50대에 접어들면서 새로운 프로그래밍 언어와 시스템을 습득하는 데 어려움을 겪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결국 그는 일찍 퇴직을 선택했고 그가 가진 20년 이상의 경험과 노하우가 사장되었죠. 이런 일이 전국적으로 수백만 명에게 일어난다고 상상해보시면 얼마나 심각한지 체감이 되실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래 세대, 즉 지금의 청년들과 아직 태어나지 않은 아이들은 어떤 세상을 살아가게 될까요? 이미 많은 20, 30대 청년들은 내가 낸 연금을 나중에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는 불신을 갖고 있습니다. 실제로 국민연금에 불만을 가진 청년이 81%, 연금을 못 받을 것 같다는 청년이 55.5%에 달하죠. 누구를 위해 돈을 내는지 모르겠다는 분노도 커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세금 폭탄을 맞게 될 가능성이 높죠. 노인 인구를 부양하기 위한 복지 비용은 계속해서 증가할 것입니다. 국민연금, 건강보험, 요양보험의 보험료는 지금보다 두세 배 이상 오를 수 있죠. 현재 건강보험료는 월급의 7.09%이지만 미래에는 15에서 20%까지 오를 수 있다는 전망도 있습니다. 또한 잃어버린 세대가 될 위험도 있죠. 경제 성장이 둔화되면 일자리는 줄어들고 임금 상승률은 낮아집니다. 지금도 청년 취업이 어렵지만 미래에는 더욱 심각해질 수 있죠. 또한 주택 가격이 지금처럼 높은 상태로 유지된다면 내 집 마련의 꿈은 더욱 멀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샌드위치 세대로서의 이중부담을 지게 될 것이죠. 위로는 노부모를 부양하고 아래로는 자녀를 양육해야 하는 부담이 커지게 됩니다. 특히 자신의 노후까지 준비해야 하니 삼중고에 시달리게 될 것이죠. 한 30대 중반의 직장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는 퇴직하셨는데 연금이 너무 적어서 매달 생활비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저도 결혼해서 아이가 있거든요. 교육비, 주택대출, 생활비에 부모님 용돈까지 솔직히 제 노후 준비는 꿈도 못 꾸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적 갈등의 심화도 예상됩니다. 한정된 자원을 두고 세대 간 갈등이 격화될 가능성이 높죠. 노인 세대는 더 많은 복지와 연금을 요구할 것이고 젊은 세대는 과도한 부담에 반발할 것입니다. 이미 우리 사회에서는 노인 혐오와 젊은이 혐오의 조짐이 보이고 있죠. 그렇다면 이 거대한 고령화 쓰나미 앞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먼저 출산율을 높이기 위한 전방위적 지원이 필요합니다. 보육료 지원, 육아휴직 확대, 일과 가정의 양립이 가능한 근무환경 조성, 주거 지원 등 실질적인 대책이 절실해요. 출산 가구에 대한 세제 지원, 금융상품 혜택 등도 검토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출산 장려 정책만으로는 부족하죠. 청년들이 결혼과 출산을 기피하는 이유는 경제적 불안정, 높은 주거비용, 교육비 부담, 일가정 양립의 어려움 등 복합적인 요인들 때문이에요. 한 연구에 따르면 스웨덴, 프랑스 등 출산율 회복에 성공한 국가들의 공통점은 성평등과 일가정 양립을 중시했다는 점입니다. 단순히 출산 장려금을 주는 것이 아니라 사회 구조 자체를 바꾸는 접근이 필요해요. 그리고 고령층의 건강한 노후를 위한 정책이 강화되어야 합니다. 노인 일자리 창출, 장기요양보험 확대, 치매 국가책임제, 노인 여가활동 지원 등 다양한 복지 정책이 이미 시행되고 있지만 앞으로 더 체계적이고 촘촘한 지원이 필요해요. 또한 은퇴 연령의 점진적 상향 조정도 고려해볼 만합니다. 평균 수명이 늘어난 만큼 더 오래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해요. 물론 이는 단순히 정년을 연장하는 것이 아니라 고령자가 계속 일할 수 있는 새로운 형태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것을 의미하죠. 또한 연금, 교육, 노동 등 3대 개혁이 미룰 수 없는 과제로 떠올랐습니다. 국민연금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고 교육 체계를 공정하게 개혁하며 노동시장의 유연성을 높여야 미래 세대에 기회를 줄 수 있어요. 연금 수급 개시 연령 상향, 보험료율 조정, 급여 수준 조정 등 어렵지만 필요한 개혁을 미루면 미룰수록 미래 세대의 부담은 커질 뿐입니다. 넷째, 실버산업 등 고령화 사회의 새로운 기회를 적극적으로 모색해야 합니다. 노인 인구가 증가하면서 요양, 의료, 여가, 금융 등 실버 관련 산업이 급성장할 것으로 예상돼요. 예를 들어 일본에서는 50세 이상만 모인 커뮤니티, 노인 e스포츠팀, 근력 서포트 제품, 고령자 식사 배달 등 실버 산업이 활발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고령층을 위한 맞춤형 서비스와 산업을 키운다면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대대적인 이민 정책 개혁을 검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선진국들은 이미 이민을 통해 인구 감소 문제를 완화하고 있어요. 물론 이민은 사회적 갈등을 일으킬 수 있는 민감한 주제이지만 적어도 논의의 테이블에는 올려놓아야 합니다. 지금까지 국가와 사회 차원의 대응책에 대해 이야기했다면 이제는 개인 차원에서 우리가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생각해 볼까요? 첫째, 100세 시대를 대비한 재무 계획이 필수적입니다. 은퇴 후 3, 40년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계획해야 해요.
국민연금만으로는 부족할 가능성이 높으므로 개인연금, 퇴직연금, 그리고 추가적인 저축과 투자가 필요합니다. 한 재무 설계사는 30대부터 월 소득의 최소 20%는 노후를 위해 저축해야 합니다. 복리의 마법을 활용하려면 일찍 시작하는 것이 중요해요 라고 조언하죠. 둘째, 평생 교육과 직업 전환에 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한 직장, 한 직업으로 평생을 살아가기 어려운 시대가 되었어요. 지속적인 학습과 역량 개발을 통해 변화하는 노동시장에 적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셋째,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수명은 늘어났지만 건강 수명이 중요해요. 만성질환으로 오랜 기간 투병하면 의료비 부담이 커지고 삶의 질도 떨어집니다. 통계에 따르면 한국인의 평균 수명은 83.5세지만 건강 수명은 73.1세로 약 10년간은 질병과 함께 살아가야 해요. 일찍부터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공동체와 사회적 관계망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령화 사회에서는 혼자 사는 노인이 급증하게 될 거예요. 사회적 고립은 우울증, 치매 등의 위험을 높입니다. 한 마을에서는 시니어 쉐어하우스라는 개념을 도입했는데요. 비슷한 연령대의 노인들이 함께 살면서 서로를 돌보고 비용도 절감하는 방식이에요. 참가자 중 한 분은 처음에는 낯설었지만 이제는 제2의 가족이 생긴 것 같아 외롭지 않아요 라고 말합니다. 다섯째, 글로벌 마인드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해외 취업, 해외 투자, 글로벌 네트워크를 쌓는 것이 점점 더 중요해질 거예요. 또한 기술의 변화에 둔감하지 말고 AI, 데이터, 글로벌 비즈니스 흐름에 익숙해지는 것이 생존의 핵심입니다. 이제는 한국만 바라보는 사고방식으로는 살아남기 어려울 수 있어요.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고령화는 분명 큰 도전이지만 동시에 새로운 기회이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변화에 어떻게 대응하느냐예요. 일단 고령화는 피할 수 없는 현실이므로 두려워하기보다 적극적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국가, 사회, 개인 모두가 각자의 위치에서 준비해야 해요. 또한 세대 간 갈등이 아닌 연대와 협력이 필요합니다. 노인과 젊은이는 서로의 적이 아니라 파트너가 되어야 해요. 그리고 기존의 패러다임을 넘어서는 창의적인 해결책이 필요합니다. 다른 나라의 성공 사례를 참고하되 우리 사회에 맞는 독자적인 모델을 개발해야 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나이 듦에 대한 인식이 변화해야 합니다. 노년기를 황혼이 아닌 새로운 시작으로 바라보는 시각이 필요해요. 변화하지 않으면 우리 미래 세대는 이 땅에 존재하지 않을지도 모르죠. 고령화 문제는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 대한민국의 운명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지금 하지 않으면 미래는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역사적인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고령화라는 도전 앞에서 우리는 어떤 사회를 만들어갈 것인지 선택해야 해요. 지금의 선택이 우리 자신과 미래 세대의 삶을 결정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지식 밧데리였습니다. 다음엔 더욱 좋은 지식으로 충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